오늘은 하나님의 구출계획 제6과 구속자 하나님께 맞서다 이런 제목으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이곳에서 벌어진 일을 보았습니다. 이곳이 어디냐면은 시내산입니다. 호렙산이라고도 하고 시나이산이라고도 하는 이곳인데, 이곳은 어떤 곳이냐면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두 달 만에 이곳 시내산에 도착을 해요. 도착을 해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곳입니다. 언약, 쉽게 말하면 우리 신랑과 신부가 결혼을 하듯이 이스라엘 백성이 신랑 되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신부가 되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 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신부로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런 언약을 맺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굉장히 거룩하고 또 복되고 영광스러운 장소겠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곳에서 또 뭐가 벌어지느냐 하면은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아닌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우상을 섬기는 사건이 이곳에서 벌어지게 됩니다. 마치 참 이 결혼식장에서 어떤 배우자가 바람을 피우는 것과 같은, 아주 불륜을 행하는 것과 같은 아주 이렇게 충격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제목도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은 구속자 하나님께 맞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 이렇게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맞서는 곳이 된 곳이 바로 이 시내산인데요. 참 지난주에 우리가 그래서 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은 그 영광스럽고 또 복된 장소인 그 시내산에서 그 시내산을 그렇게 치욕과 부끄러움의 장소로 만들게 된, 우상을 섬겨서 그렇게 그 우상을 섬기게 되었을까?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길래 그곳의 그런 시내산이 축복의 장소에서 순식간에 부끄러움과 수치에 욕된 장소가 되었을까? 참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게 이들이 불평과 원망의 습관 때문에 그랬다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들은 이 금송아지 우상숭배 시내산에서 그 사건이 있기 전에도 어땠습니까? 여러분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저기 이 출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오면서 여기 보시면 마라라는 곳에서는 이 물을 발견했는데 물이 쓴물이 발견되니까 물이 쓰다고 하나님께 불평을 해요. 그러다가 내려오다가 엘림에서는 그늘이 없다고 하나님께 불평을 하고, 또 내려오다가는 그 밑에서는 이 양식이 없다고, 그래서 물이 없으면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또 그늘이 없으면 그늘이 없다고 불평하고, 또 이렇게 먹을 것이 없으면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하나님이 물도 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도 내려주시고 하면서 이렇게 해주셨지만 계속해서 이들의 이 불평하는 습관, 당연히 하나님께 뭔가를 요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은 당연히 해주셔야 된다는 듯이 생각을 하면서 계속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을 하다 보니까 그 불평하고 원망하는 일이 거듭되다 보니까 이게 습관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계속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죠. 그러다가 이제 우리 말에 있지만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 안에서 새는 바가지가 나가서도 샌다고. 계속 하던 일이 집안에서 하던 일이 밖에 나가서도 연속적으로 하게 된다는 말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이게 습관이 됐어요. 그런데 이제 이 시내산에 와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있는 그 시점에 이 모세가 계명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율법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 정상으로 올라가서 이제 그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고 있는 시간이 좀 길어졌어요. 길어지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하게 되었느냐면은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모세를 원망하면서 그 틈을 기다리지 못하고 그 시간을 기다리지 못하고 그 아까 읽었던 것처럼 그 아론을 앞장 세워서 금귀걸이를 모아가지고 금송아지 우상을 만든 것입니다. 결국 여기서 보면 우상 숭배의 시작은 뭐냐? 여기 나온 것처럼 이 불평과 원망의 습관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또 기뻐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불평하고 원망하고 또 그런 것들이 누적되어서 습관이 되니까 결국은 그 불평과 원망의 습관이 기회를 만나니까 그 큰 불평을 할 기회를 만나니까 그 불평을 핑계 삼아 우상숭배가 이루어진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이 불평하고 원망하는 습관을 버려야 된다. 누구를 탓하는 습관을 버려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님에 대해서는 우리가 감사해야 되겠고 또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빚을 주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를 해주셔야만 되는 분이 아니고 오히려 그 반대로 우리가 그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분이라는, 우리를 만들어 주셨고 우리를 구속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에 대해서 가져야 될 태도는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 우리에게 선하신 분이라는 그 신뢰를 가지고 항상 어떤 경우에든지 불평 원망보다는 감사와 신뢰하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마음의 습관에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습관에서 우상숭배도 틈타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참 우리가 신뢰할 만한 분이시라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내가 참 기쁜 마음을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우리 신앙을 드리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하나님 믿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어제의 믿음이 오늘의 믿음이 아니고 오늘의 믿음이 내일의 믿음이 아닙니다. 어제의 믿음은 어제의 믿음이고 오늘의 믿음은 오늘의 믿음일 뿐입니다. 그래서 늘 날마다 메추라기도 날마다 만나도 매일매일 주셨듯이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믿는 연습을 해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한 이유는 이렇게 우상숭배의 죄를 지으면 불평과 원망의 습관이었다면 두 번째는 이 참된 예배에 대한 무지 때문이었습니다. 이 참된 예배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이스라엘의 실패를 보면 이스라엘은 우리는 지금 이스라엘이 호렙산 앞에서 시내산 앞에서 범죄했다고 생각하잖아요. 우상숭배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입장에서는 자신들은 우상숭배한 게 아니에요. 범죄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그들은 그 금송아지 형상의 우상을 만들어 놓고 4절에 보면 이것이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의 신, 그러니까 여호와라는 것이죠. 금송아지가 여호와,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낸 그 여호와가 여호와다. 금송아지를 그렇게 말해요. 그리고 그들이 말하기를 또 5절에도 보면 그날을 금송아지를 만든 그 다음 날을 여호와의 절일이라고 해요. 금송아지의 절일, 축제일이 아니고 여호와의 절일이라고 하고 또 그 6절에도 보면 뭐라고 하냐면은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고 되어 있어요. 번제와 화목제는 여호와께 드리는 제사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철저하게 어떻게 생각하냐면 금송아지를 섬기면서도 자기들은 뭐라 하냐면은 내가 여호와를 이렇게 이것이 여호와라고 하고 그 여호와를 앞에 제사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이 문제가 뭐냐면은 바로 예배가 무엇인가를 잘 모르고 있는 것이죠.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영이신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정하여 주신 방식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예배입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해 주시고 하나님이 영이신 그 하나님 앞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인데 이 사람들은 뭐냐면 자기가 원하는 모양으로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우상에게서 자기들이 원하는 자기들을 인도해 가라는 것이죠. 자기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했으니까 자기들을 이렇게 인도해 달라고 하고 자기들을 기쁘게 하는 그런 것을 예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중심이 뭐냐면 우상숭배의 중심은 자기가 있는 사람을 기쁘게 하고 사람에게 유익을 주고 사람을 이렇게 만족시키는 그것을 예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은 그런 것이 예배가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을 정해주신 방식대로 하나님의 어떤 나아가는 것이 예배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예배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보면 오늘날도 이렇게 가장 큰 종교가 내 종교를 하잖아요. 나 자신을 신으로 섬기는. 그래서 예배에도 참석하면서 내가 은혜 받는 게 목적이에요. 예배에 나오면서도 내가 은혜 받아야 되고, 예배에 가서도 만족하는 것은 찬양이 내가 부르기 좋은 찬양이고, 또 그 프로그램이 내한테 맞고, 그리고 모든 것이 나에게 초점 맞추어져서 만족할 만하면 좋은 예배고, 내가 갔는데 나에게 별로 만족이 안 되고 내게 기쁨이 안 되면 이 예배는 별로 안 좋은 예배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그야말로 금송아지 우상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그런 이 예배자로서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께 초점 맞추어지고 하나님의 어떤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는 예배가 진짜 예배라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할 때 나를 섬기는 것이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냐, 이것이 이 참된 예배이냐 아니냐에 대한 이렇게 기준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상을 섬기게 된 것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우상 숭배는 이런 잘못 때문에 우상 숭배가 생기는데, 그런 우상 숭배에는 반드시 결과가 따릅니다. 이렇게 우상을 섬기게 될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하면은 첫 번째가 도덕적, 성적 부패입니다. 부패. 여기 보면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이 부패란 말이 썩어서 썩고 있다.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부패하였다. 부패의 내용은 뭐냐 그러면 6절에 보니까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그냥 보면은 그냥 막 즐겁게 춤추고 놀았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하기 쉬운데 저 표현은 그런 표현이라고 해요. 그 우상 숭배 후에 나타나는 남녀 간의 음란한 성적인 행위들에 대한 관용적 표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남녀 간에 성적으로 문란하게 이렇게 성적 행위들을 하는 것을 저런 식으로 이제 관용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다. 먹고 마시고 일어나서 뛰놀더라. 그러니까 참 한마디로 우상 숭배의 결과는 항상 뭘로 가느냐면은 기준이 무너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절대 기준이셔야 되는데 그 기준이 무너지니까 그 기준에서 이제 기준이 없으니까 뭐가 되냐면 도덕적으로도 무너지고 성적으로도 문란해지고 그리고 음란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우상 숭배의 결말은 항상 어디로 가느냐, 부패로 갑니다. 부패, 도덕적, 또 윤리적, 또 그리고 성적 부패로 갑니다. 그래서 이 여기 보면은 로마서 바울이 로마서 1장에 보면 이런 우상숭배의 결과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23절을 보시면 우상숭배를 이렇게 정의하죠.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 우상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자리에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썩어질 사람을 우상으로 만들기도 하고 새와 짐승과 같은 동물을 아까 금송아지처럼 우상으로 갖다 놓기도 하고 그 밑에 24절에 보면 정욕을 그 자리에 갖다 놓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런 것들을 우상으로 섬긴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24절에 보니까 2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24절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여기 보니까 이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는 이 윤리적인 부패가 오는 거예요. 성적인 부패가 오는 거죠. 그러면서 그 이어지는 구절에 보면 26절, 27절에 보면 부끄러운 욕심이라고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 26절 하반절에 보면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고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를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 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성적인 타락이죠. 성적인 타락. 그래서 참 이런 그 우상숭배는 항상 어디로 가게 돼 있느냐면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될 그 자리에 자기든지 욕망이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그걸 놓게 되면 그 다음에는 뭐가 되냐면 기준이 상실되기 때문에 그 기준의 상실에서 오는 윤리적인 타락이 오고 성적인 타락이 오고 또 이 도덕적인 타락이 오게 된다. 타락이 와서 결과적으로는 이런 이 부끄러운 욕심에 이렇게 부끄러운 욕심을 따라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요즘 퀴어 축제라든지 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참 오히려 부끄러워해야 될 사람들이 부끄러워해야 할 일들이 오히려 자랑스러운 일이 되고 부끄러워해야 될 일들이 오히려 이렇게 사람들에게 아주 이렇게 그 뭔가 인권의 이름으로 이렇게 해지잖아요. 기준이 상실되었기 때문에 기준이 그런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우상숭배는 기준을 상실이고 기준의 상실이 올 때에 반드시 타락이 일어나고 부패가 일어나게 되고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 삶에 이런 이 정욕이 그 주인 노릇을 하게 되는 그런 일탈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이 시내산에서 우상을 섬겼던 이 사람들이 결국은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보면 이런 우상숭배의 결과가 어떻게 오는가 하면 그 우상을 섬기는 자가 우상을 닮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기하게도 자기가 큰 바위 얼굴이라는 우리가 옛날 어떤 미국 소설, 단편 소설에서 보는 것처럼 그것을 이렇게 섬기고 돈을 큰 바위 얼굴을 계속 쳐다보다 보니까 그 쳐다보던 사람이 큰 바위 얼굴을 닮아가듯이 우상을 열심히 섬기면 그 우상을 닮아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여기 보면 시편 106편 20절에 보면 이것을 이제 뭐라고 하느냐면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꾼 사건이라고 해요. 이 하나님의 영광을, 그 하나님은 너무나 이렇게 놀라우신 분이고 무한하시고 또 이렇게 이 하나님은 놀라운 위대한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금송아지로 바꾼 거 아닙니까? 그 금송아지로 바꾸니까 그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두 번째로 보면 오늘 읽었던 32장 9절에 보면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아주 이렇게 고집이 세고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잘 안 듣는 그 아주 소가 그 목이 뻣뻣한 것처럼 뻣뻣해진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32장 25절 한번 보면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다. 그러니까 주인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 고집대로 마구 행하는 이런 모습이 방자한 것인데 방자하고 그리고 이 호세아서 4장 16절에 보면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다. 암소가 이렇게 고집을 피우는 소처럼 완강해진다. 그래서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이 금으로 된 우상을 섬기며 송아지 우상을 섬길 때에 그들이 점점점 이렇게 고집 세워지고 마음대로 행하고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쪽으로 나아가게 되는, 입으로는 이게 여호와라고 말을 하고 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나타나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은 아주 이렇게 딱딱하고 말을 듣지 않고 또 자기 고집을 피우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면요, 여러분 그 우상을 그 사람이 닮습니다. 그 우상을 닮아서 나무로 된 우상을 섬기잖아요. 쇠로 된, 지금 이거는 쇠, 금속도, 금도 일종의 쇠니까 쇠를 섬기잖아요, 우상으로. 그리고 돌을 섬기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면 그 나무와 쇠와 돌처럼 그걸 섬기는 사람은 딱딱해져요. 아주 잘 듣지도 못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 말씀 앞에 유연하게 반응도 안 하고 계속 고집 피우고 딱딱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이렇게 강팍해지는 거죠. 강팍해지는. 그래서 이 모습을 바울이 뭐라고 말을 하냐면 바울의 로마서 1장 29절 31절에서 보면 이렇게 그렇게 사람이 딱딱해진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이 상태에 대해서 1장 29절에서 32절까지 해서 쭉 나오는데 우리 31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31절 시작. 우매한 자요 배약하고
우매한 자요, 백약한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무자비한 자라. 여기에 보면 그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상태들이 쭉 나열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한 구절을 저희가 읽었는데요. 우매, 어리석고 무지하다는 거예요. 어리석고 무지하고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무정하고 무자비한 자. 그래서 이렇게 돌로 목석철로 된 나무와 돌과 쇠로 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결과적으로 그런 사람들은 섬기는 우상처럼 딱딱해지고 무정해지고 무자비해지고 우매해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우상을 섬기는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32절에 나오는 것처럼 사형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 그 우상 숭배의 끝은 궁극적인 마무리는 뭐냐면은 죽음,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죽음. 죽음이라는 것은 그냥 이렇게 죽음이라는 건 소멸이 없어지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상을 열심히 섬기면 그 우상이 뭔가를 많이 줄 것 같고, 우상을 섬기면 참 행복할 것 같고, 우상을 섬기면 열매가 풍성할 것 같잖아요. 내가 내 생각을 따라서 이렇게 이 돈을 열심히 이렇게 섬기면 돈이 나의 인생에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것 같고, 내 욕망을 따라 살면 내가 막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다니고 싶은 거 다 다니고 또 하고 싶은 일 다 하면 내 인생에 참 만족이 있을 것 같지만, 이렇게 열심히 살아갔을 때 결국 마지막에는 뭐냐면 죽음이 온다. 죽음. 죽음이 오는데, 그래서 그 죽음을 딱 눈앞에 맞닥뜨렸던 사람이 누구냐면은 이 전도서에 나오는 그 전도자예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그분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이 말을 헛되다는 말을 무려 16번인가요? 이 전도서 시작하면서 그 전도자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제로 그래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그 유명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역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세계 역사에 찬란한 발자취를 남겼던 그 많은 제국들이 있잖아요. 아수르라는 나라도 있고, 바벨론이라는 나라도 있고, 로마라는 나라도 있고, 또 많은 나라, 몽고라는 나라도 있고, 수많은 역사 속에 제국들이 있었고, 그 제국들이 번성기를 구가했습니다. 그 제국의 중심에는 황제가 있고 황제의 그 신의 세력들이 있고 있었지만 지금 그 세력들이 남긴 게 뭐예요? 그 인류의 역사가 우리에게 남긴 그들이 남긴 것이 뭡니까? 폐허입니다. 폐허. 어떻게 그들이 남긴 건 아무것도 없고 그들이 남긴 결과는 이렇게 흥하였다가 또 성하였다가 망했다. 이거밖에 없잖아요. 이게 뭘 보여줍니까? 인류의 역사의 흥망성쇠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는 이 인간의 제국과 인생은 결국은 허무로 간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다니엘이 꿈에서 보니까 이렇게 그 쇠다리, 진흙, 머리, 그 금머리, 은가슴, 동으로 된 배와 넓적다리, 그리고 진흙과 청동으로 된 종아리와 발가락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게 인류의 제국이에요. 제일 위에가 바벨론, 그 다음에 등장하는 게 페르시아, 그 다음에 그리스, 그 다음에 로마, 이런 제국들이 다 등장하는데 그 제국들이 그 공중에 매달지 않은 큰 돌이 날라와가지고 다 뜨니까 그 엄청난 그 거대한 거인이 산산조각이 나고 그 돌이, 그 거인을 친 돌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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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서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이게 다니엘이 본 꿈이거든요. 그 꿈이 뭘 보여주는 거예요? 세상의 제국은 금머리가 되든지 은가슴이 되든지 이 넓적, 이 동으로 된 넓적다리가 되든지 뭐든지 그게 겉으로 보일 때는 금 같고 은 같고 대단한 것 같지만 이 돌이, 뜨인 돌이 바로 하나님 나라인데 하나님 나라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고 완전히 사라지고 마는 것이다 하는 걸 이렇게 다니엘에게 보여주시고 그 느부갓네살이 꿈꾸게 하시고 다니엘이 해석해 준 것이잖아요. 그것이 뭘 보여줍니까? 우상숭배의 결말은 허무다. 이 인간이 된 제국이 된 하나님 없는 것은 하나님 아닌 헛된 것을 섬기는 것은 그렇게 허무로 끝난다 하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는, 우리 오늘 이 수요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은 그런 의미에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 땅에 없어질 나라를, 없어질 사람을 섬기거나 또 의지하지 마시고 오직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하나님 그분만을 섬기고 그분만을 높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참 이런 우상 숭배로부터 이렇게 우리가 헛된 우상을 섬기는 일로부터 벗어나야 되는데 어떻게 이런 헛된 우상으로부터 섬길 우상 숭배로부터 나올 수 있는지를 오늘 뒷본문이 이렇게 보여줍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그 언약식 현장에서 이렇게 우상을 섬긴 그야말로 용서할 수 없는 백성인 이스라엘을 어떻게 용서하시게 되냐면 모세를 통하여 용서하게 되세요. 모세가 어떻게 하죠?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내가 이스라엘을 진멸하고 너와 새 나라, 새 민족을 이루어서 내 나라를 세우겠다 하니까 모세가 좋습니다. 하나님 저 이스라엘 진멸하십시오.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 모세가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하냐면 13절에 보시면 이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시고 그들과 맺으셨던 그 언약, 하늘에 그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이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겠다 하셨던 그 약속을 하나님 기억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12절에 보면 그 하나님께서 그런 약속을 주신 이 민족을 진멸하시면 12절에 보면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시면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 애굽 사람들이 말하기를 하나님이 진멸하려고 이스라엘을 광야로 불러내셨다 하면서 원수들이 조롱할 것입니다 하고 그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하나님의 뜻을 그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함으로 뜻을 돌이키지 말아달라고 하면서, 그리고 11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인도하여 내신 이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지 마십시오 하고 이렇게 기도하죠. 그리고 그렇게 중보를 합니다. 결국 이 모세의 중보가 하나님의 마음에 사실 마음을 움직이죠. 사실 하나님의 마음은 진멸 쪽에 있었다기보다 처음부터 모세에게 내가 이스라엘을 진멸하고 너를 통해서 새 민족을 이루어서 새 하나님 나라를 이루겠다고 하셨을 때 그 말씀을 모세에게 그냥 하나님 진멸할 계획을 갖고 있으면 그냥 진멸해 버리시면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모세에게 어떻게 이 진멸당할 이스라엘을 위해서 네가 어떻게 할래? 하고 이렇게 한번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그 틈에 하나님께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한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진노를 거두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진멸하지 않으십니다. 이게 바로 이 우상숭배의 죄로부터, 우상숭배의 문제로부터 우리가 구원함을 얻는 길이 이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중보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모세와 같은 중보자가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구원함을 얻었는데 이런 중보자가 누굽니까? 우리에게 이런 중보자가 계신데 그분은 누구냐면 성삼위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성자 하나님을 보내시기로 마음을 먹으시고 또 성자 하나님은 그 성부를 보내시며 순종하여서 이 땅에 오셔서 이렇게 죽기까지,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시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 성삼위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함을 얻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우상숭배의 죄로부터 돌이키는 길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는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도 대단한 중보자지요. 모세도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그 우미한 심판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중보하였지만 모세하고 비할 바가 아닌, 모세는 그 모세하고 비할 바가 아니신 그 주님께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셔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고 또 겟세마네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기까지 하심으로 중보 우리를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주님을 의지함으로 우리가 그 주님의 중보자 되심을 의지하고 주님을 붙들고 주님을 의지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에, 날마다 이 중보자 되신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에 우리가 이 우상숭배의 죄로부터 이렇게 놓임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 시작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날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날마다 구속자 되시고 중보자가 되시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상을, 우리 본성은 끊임없이 이렇게 우상을 섬기고 싶어하는 그런 본성을 갖고 있죠. 그런데 그런 본성을 따라 살지 말고 우리의 믿음을 따라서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구속자 하나님께 맞서는 자가 되지 말고, 우리가 구속자 하나님께 맞서는 자가 되지 말고 구속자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 구속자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는 우리 모든 부르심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